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오월 오일입니다. 어, 공휴일인데 오늘 장이 열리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두산퓨얼셀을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 좀 잊고 어, 그 설명을 좀 못 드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다 올리고 난 다음에 소식들이 나온 것들이 어, 확인이 돼서 말씀을 좀 드-, 추가적으로 좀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좀 쉬고 계실 텐데, 오늘 일단 좋은 소식들이 전해드릴 소식들이 한 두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 에프오엠씨 금리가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된다라고 걱정을 해서 시장이 조정을 좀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 이번 오월달 금리 인상은 영 점 오, 그러니까 오십 바벨 포인트를 상승을 하는 것들을 거의 화-, 어, 지배적으로 보고 있었던 상황들이고, 문제는 이제 칠월이에요. 칠월. 칠월에, 어, 칠월에 칠십오 바벨 포인트를 상승을 시킨다 라고 얘기했던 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육 퍼센트 가량까지 확률적으로 보고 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좋은 소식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영 점 오 바벨 포인트, 제가 이전에 또 간단하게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었지만은 이십오 바벨 포인트나 오십 바벨 포인트나 일단 인상을 시킨다, 한 계단이 영 점 이오 퍼센트다, 이십오 바벨 포인트다 라고 보는 것들인데, 한 계단인데 이거를 두 계단을 가냐, 세 계단을 한 번에 가냐, 한 번에 한 차례에 몇 계단을 올라가느냐, 그러니까 이, 결국에는 이자 부담을 어떻게 높이느냐, 이런 것들이 우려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십오 바벨 포인트에서 오십 바벨 포인트다 라고 하면은 일단은 뭐 한 차례로 올리냐 두 차례로 올리냐 뭐 상관은 없어요. 두 차례로 올-, 그러니까 한 차례가 이십오 바벨 포인트고 두 차례가 뭐 두 차례를 이십오 바벨 포인트 두 차례 올리면은 오십 바벨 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두 차례를 올릴 거를 한 차례에 오십 바벨 포인트를 한 번에 올려버리고 그 뒤에 금리 인상을, 금리 인상을 안 하면, 안 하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칠월 이때 금리 인상을 안 하면 상관없어요. 근데 칠월 달에 칠십오 바벨 포인트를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칠십오 바벨 포인트. 그러니까 세 계단을 한 번에, 세 단계를 한 번에, 한 번에 올린다. 그렇게 되면은 이자 부담이 한 뭐 반년 아니면은 뭐 그 삼 분기 동안 올라가는 그런 이자 부담이 한 번에 올라가는 것들이기 때문에 경기에 대한 발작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그 경기가 우려가 된다, 악화가 된다, 후퇴를 한다, 이런 우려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니 시장이 조금, 어, 힘들어 했었던 그런 상황들이었죠. 근데 뭐 이걸 반영하고 있었다 보니까 가격 메리트가 계속 저렴해지고 저렴해지고 싸지고 싸지고 그랬던 저렴한 저평가되어 있는 가격 메리트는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가격들이 최악의 상황들을, 악재들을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격이 저렴해졌는데 최악을 진행을 하진 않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칠월이에요. 어차피 오월 달쯤에는 이십오 바벨 포인트를 상승을 시킨다라는 게 지배적이었거든요. 근데 칠월 달에는 칠십오 바벨 포인트를 상승을 시킬 것이다 라고 우려감들이 있었기 때문에 칠월 달까지는 어, 좀 우려감들이 반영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이 연준에서 두어 번 더 영 점 오 바벨 포인트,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어, 오십 바벨 포인트 인상은 고려를 하겠지만 칠십오 바벨 포인트는 어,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 영 점 칠십, 영 점 칠오 퍼센테이지는 인상은 뭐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경기 침체는 없다. 금리 올려도, 어, 경기 침체는, 침체는 없기 때문에 어, 칠십오 퍼센트는 금리 인상을 검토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미 경제 연착륙 가능성들이 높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 시장은 좀 안도를 하고 있는 분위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칠십오 바벨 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들이 좀 있느냐 이런 얘기 중에서도 검토 대상은 아니다라고 선을 좀 그었기 때문에 다음 달 통화정책회의에서 어, 칠십오 바벨 포인트 인상 가능성들을 높을 것으로 봤지만, 어, 여기에서 오십 바벨 포인트 인상을 두어 번 더, 어, 그러니까 경기 하강이 가깝지 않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으니까 시장에서 조금 안도를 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국내 증시가 내일도 좀 긍정적일 것 같아요. 어, 내일은 이제 긍정적인 움직임들, 어, 보여줄 수 있을 가능성들 일단 안도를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생각들이 들고, 두산퓨얼셀이 발주 시장 침체로 칠 개 분기 만에 적자를 기록을 했죠. 별도 영업이익을 봤을 때 완전히 작살이 났습니다. 작살이 났어요. 이게 주요 원인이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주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못했다. 국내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소법이 통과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도 뭐 주문을 해야 돼, 발주를 해야 돼, 공사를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어느 기준에 맞춰야 돼, 그레이 수소도 해도 돼, 뭐 어떻게 청정 수소만 해야 돼, 그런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싶어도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었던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두산퓨얼셀 입장에서는 어, 고객들이 주문을 망설이고 있는 상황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충격이 좀 이어졌는데, 두산퓨얼셀에서 얘기를 하기를 수소법이 통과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일단은 뭐 목표 수주액 자체는 뭐 긍정적이다. 중국에도 수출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그렇게 얘기는 하고 있었던 상황들이었지만 일단은 칠 개 분기 만에 뭐 파장이 없었던 건 아니다. 영업이익도 적자가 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적자의 가장 큰 원인이 정부의 발주 물량 감소로 인한 수주 부진 원인들, 국내 수소 산업은 가도기에 있는데 수소 경제 육성, 수소 안전관리 법률 개정, 수소법 이런 것들이 어, 청정수소 인증제, 수소 연료전지 보급 확대하는 청정수소 발전 의무화 제도, 이런 것들이 통과가 되지 않았고, 청정 그 수소법, 청정수소 인증제도 그런 것들 어, 조금 이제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주가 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던 상황들. 전망은 괜찮아요. 에스엠알도 제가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서도 수소랑 같이 연계시키는 그런 경쟁력을 어, 지금 뭐 아랍의 바라카 원전 같은 경우에서는 어, 원전을, 원전이랑 수소 생산이랑 연계를 시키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 원전을 수주를 받으려고 하는 입찰 예정인데, 뭐 체코라든가 뭐 폴란드라든가 다른 나라들에서도 입찰 예정인데, 거기서도 수소랑 연계를 하는 것들, 그리고 에스엠알에 대한 부분들도 어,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같이 어, 연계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은 전망 같은 경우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수소법이 통과가 안 됐다라는 얘기는 이제 과거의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남은 거는 수주가 들어오는 것들이 될 것 같은데, 수소법이 업계 수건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청정수소 생산 소비 선순환 구축에 박차를 가한다. 근데 아쉬운 부분들은 그레이 수소를 배제를 한다. 근데 여기서 두산퓨얼셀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은 그레이 수소는 필요 없으니까 청정수소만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두산퓨얼셀이 수주가 어, 뭐 딱히 영향은 크게 없어요. 영향은 크게 없는데, 두산퓨얼셀이 하는 이제 트라이젠이라든가 뭐 수소를 생산하는 그런 연료전지 같은 것들도 있고, 이런 수소도 이제 연료전지를 활용을 해야 돼, 전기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수소를 전기로 만드는 과정에서는 두산퓨얼셀이 뭐 크게 뭐, 뭐 중요하진 않은데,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청정수소를 인증하는 것들에서 그레이 수소가 빠졌기 때문에 청정수소를 인증하는 인증서도 중요하게 두산퓨얼셀이 여기서 조금 더 수혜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제출된 개정안을 토대로 청정수소 인증제를 도입을 하기로 했다. 구체적인 청정수소의 범위는 시행령 세부적 내용을 규율하도록 위임할 것이다. 자, 이게 드디어 통과가 된 겁니다. 통과가 된 거예요. 개정법이 통과되면서 앞으로 전기사업자에게 일정 비율 이상의 청정수소 생산 전력 구매 의무가 부과됐다. 이제 공장들, 어, 전기를 화학업체들 특히 이제, 어, 힘들 겁니다. 화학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이제 석탄이라든가, 어, 뭐 화력 발전을 하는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 전기를 사용을 하면 일정 부분들은 이제 사용을 못하게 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일정 청정수소 생산 전력 구매 의무가 부과되는 한편 수소 수요처인 수소발전 본격 도입 때 수소 생산과 소비, 그러니까 이제 수소를 청정수소를 생산하고 청정수소를 가지고 만든 전기를 가지고 공장에서도 의무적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청정수소를 인증을 받은 것들을 인증서가 필요하다.
그 인증서를 구매를 해야 된다. 청정수소 인증제 관련 법안이 확정된 것은 그간 투자계획 수립했음에도 투자계획을 수립했음에도 실행 여부와 시기를 놓고 머뭇거리던 기업들에게 명확한 신호, 자 이제 투자해라, 투자해라, 이렇게 신호를 보낸 것들로 해석을 할 수 있다. 개정안은 추후 법제, 어, 법제사법위원회 심사와 국회 본의, 본회의 의결을 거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된다. 자, 이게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확정이 되는 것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자력 수소가 좀 아까운 부분들이긴 해요. 왜냐하면 두산퓨얼셀 입장에서는 원전을 연계를 한 수소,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랑 같이 연계를 하는 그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들인데, 뭐 딱히 두산퓨얼셀 입장에서는 상관은 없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 원전 어, 이런 연계를 하는 기술력들, 국내에서는 안 되는 것들이지만 해외에서는 경쟁력을 부각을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고, 뭐 어차피 뭐 국내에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기대를 한 것들은 없어요. 원자력 수소가 빠진 것들은 뭐 결국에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긴 하지만 뭐 이것까지 욕심이 될 그런 욕심을 부릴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니까, 지금 이제 이런 같은 경우에서는 수소법이 통과가 됐다라는 것들로 어 기대감들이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이 최근에 또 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요인들, 뭐 실적이 악화가 되긴 했지만 어, 지금이 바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이제 두산퓨얼셀에 기대를 할 수 있는 요인들은 실적이 개선되는 것, 그 이전에는 수주가 들어오는 것들, 수주가 들어오는 것들, 뭐 이전에 중국의 수주가 좀 들어오고 있던 상황들, 상황들이었는데 수주가 좀 몇 차례 들어왔었어요. 두 차례 정도 중국에 어, 중국발 수요가 들어왔었는데 그게 실적에 이제 반영이 되는지 여부들, 그리고 수주가 계속 꾸준히 들어오면서 실적 개선세가 장기적으로 이어지는가, 그런 것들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수주 어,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소식들이 좀 이제 자주 많이 나와주면서 수주 금액들을 좀 높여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가 두산퓨얼셀에 기대를 하고 있는 요인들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컨, 그동안 컨센서스에 계속 부합하는 실적들을 발표를 하지 못하고 힘든, 힘겨운 상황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었는데, 어, 수소법 통과로 인해서 두산퓨얼셀의 날개가 달려지는, 실적의 날개가 달려지는 그런 상황들이 앞으로는 보였으면 좋겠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개인적인 생각들과 함께 의견들을 정리를, 이 상황들을 정리를 좀 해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 도움 되셨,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